오늘도 페페코인 최적의 대응으로 높은 수익을 안겨드리고자 최고의 가이드라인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기보유자분들부터 신규로 진입 예정인 분들까지 모든 분들에게 이해하기 쉽고 핵심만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고자 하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페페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페페코인 단독 이슈는 없었지만 시장 전체 분위기에 미치는 변수로 아서 헤이즈의 발언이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죠. 이 아서 헤이즈는 최근 비트코인이 10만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공개적으로 경고했고, 실제로 본인의 암호화폐 자산, 즉 이더리움, 이더나, 페페까지 일부를 현금화하여 시장 하락 리스크에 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건 아서 헤이즈가 현 상황에서 시장 변동성 확대와 거시경제 리스크에 무게를 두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비관적 전망 배경엔 미국 7월 고용 지표가 기대보다 낮았고 글로벌 신용시장 성장 둔화, 관세 재부과 등 무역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를 짓누르는 대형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주요 코인, 즉 이더리움이나 페페 등도 동반 부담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특히 헤이즈는 구체적인 가격 레벨까지 명확하게 언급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단순한 소문보다 더 실질적인 경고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강합니다. 실제로 그의 지갑을 보면 1300만 달러가 넘는 암호화폐 매도 이력이 확인이 됐고, 남아있는 자산도 상당 부분 USDC 등 스테이블 코인이나 현금성으로 옮겨졌습니다. 결국 이 흐름은 업계 인플루언서마저 리스크를 줄이고 포지션을 보수적으로 전환한다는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페페코인을 비롯해서 주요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등 모든 가상자산 투자자들은 단기 베팅에 올인하기보다는 지금처럼 글로벌 경기 흐름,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션 변화, 정책 및 시장 변수까지 꼼꼼하게 모니터링해서 신중하게 시장에 대응하는 전략이 필수임을 꼭 기억해야 할 때인데요. 요약해드리자면 앞으로의 시장은 대내외 경제 지표와 대형 투자자 행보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 전략도 이런 변화에 맞춰서 분할 대응, 손절 라인, 포트폴리오 조정 등 리스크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는 구간이니까 차트 등 실질 데이터와 함께 신중한 접근을 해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차트와 함께 좀 더 구체적인 트레이딩 전략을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전에 대박 이벤트 공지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요, 그림자 코인 핵심 요약집 보이시죠? 자, 들어가시면 실제로 저 그림자가 5년 동안 7억 이상의 큰 손실을 바탕으로 정말 열심히 만든 요약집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피와 땀이 섞인 눈물의 코인 핵심 요약집을 선착순 50분 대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많은 분들에게 드리기엔 제 배가 너무 아플 것 같고요. 아무튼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놓쳤던 기본편부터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실전편까지 무려 139페이지 분량으로 만들었습니다. 뻔한 내용이 아닌 진짜 핵심 위주로 작성을 했고요. 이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고급 정보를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배포하겠습니다. 실제로 요약집에 들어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400분 넘게 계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7월 9일부터 현재까지 어마무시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모자이크로 가린 종목은 현재 세력이 작업 중이므로 보안상 가려드렸는데, 이번 선착순 50분 한정으로 이 세력주 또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플러스로 이 그림자에 피와 땀이 섞인 코인 핵심 요약집까지 받아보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요, 문자 자동 발송 링크가 보이실 텐데 이 링크를 누르시면 관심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간편하게 전송 버튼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차트를 살펴보자면 최근 알트코인 조정 장세가 이어지면서 페페코인 역시 매수 심리가 크게 약해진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지지부진한 흐름이 계속됐고 눈치 보기 장세 속에 뚜렷한 방향성이 쉽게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긍정적인 신호 중 하나가 마지막 지지선 역할을 해주는 하얀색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어느 정도 반등 시도 흐름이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이 흐름 최근 이더리움의 반등도 힘을 보탰는데요. 실제로 이더리움도 주황색 이평선 아래로 한번 밀렸다가 곧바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전 매물대 회복을 시도했죠. 이 영향이 점진적으로 알트코인 그리고 페페코인에까지 확산됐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문제는 앞으로의 방향성인데요. 현재 구간을 유지하고 상단에서 내려오는 중장기 이평선의 압력을 점진적으로 완화시켜야만 다시 정배열로 전환되면서 본격적인 상승 흐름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상단에 자리 잡은 여러 이평선 저항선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뚫어내고 그 위에 안착할 수 있느냐인데요. 이게 안 되면 계단식 하락 추세가 또 이어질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엔 가장 가까운 노란색 단기 이평선이 저항선 역할을 하면서 그 가격대에서 또 한번 가격이 눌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먼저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바로 이 노란색 단기 이평선의 저항을 돌파할 수 있냐는 건데요. 만약 돌파가 나온다면 파란색 단기 이평선도 다시 지지 역할을 하게 되고 점진적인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길 뚫지 못하고 다시 하얀색 장기 이평선까지 밀린다면 재차 지지 테스트와 눈치 보기 장세가 길게 이어질 확률이 높아요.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항상 염두에 두고 기보유자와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 모두 실시간으로 시장 움직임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만 믿고 성급하게 추격하기보다는 차트상 변화와 거래량 반전 신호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안전한 구간에서 대응하는 것이 확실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잠깐의 변동에 흔들리기보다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미리 그려두고 시장이 그중 어떤 흐름을 타는지 지켜보면서 안전한 진입과 분할 전략으로 수익 가능성을 높이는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의 핵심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건데요. 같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수익 편차가 크게 나는 건 누가 먼저 분석을 마치고 선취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만큼 재료를 해석하는 것과 차트 분석이 중요한 건데요. 하지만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뺏기 위해서 여러 형태의 트릭을 만들면서 혼란스러움을 줍니다. 특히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투자자들이 이런 트릭에 속아서 큰 손실을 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아드리자는 취지로 오늘처럼 관심 코인과 관점까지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매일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심도 깊게 관심 코인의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근거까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9일부터 14일까지 약 일주일 동안 세력들이 작전 중인 코인 10개 종목 중 8개 종목 평균 20에서 30% 수익으로 마감했는데요. 이 다음으로 말씀드리는 관심 종목들은 세력들이 작전을 시작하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보안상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선착순으로 입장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빠른 참여 부탁드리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이 세 가지 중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문자 자동 발송 링크 누르시면 아래에 관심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요. 간편하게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타 보유 종목 상담이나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더보기란 설문지 링크 누르셔서 하단에 기타에서 적어주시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확인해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